안녕하세요. 2021년 11월 고1 33번입니다. Over time, babies construct expectations about what sounds they will hear when. 시간이 지나면서 아기는 기대를 형성한다. 무엇에 대한? 그들이 어떠한 소리를 언제 들을지에 대한 기대를 형성한다. 주어, 동사, 목적어 왔고요. construct는 이때 형성하다 라고 해석을 합니다. About이라는 전치사 뒤에는 간접 의문문의 형태, 의문사 주어 동사의 형태가 왔습니다. They hold in memory the sound patterns that occur on a regular basis. 그들은 규칙적으로 발생하는 소리 패턴들을 기억한다. 주어, 동사, hold in memory 하면 remember의 의미가 있습니다. The sound patterns를 선행사로 가지는 that은 주격 관계대명사고요. 선행사와 뒤에 나오는 동사 수일치가 되어야겠죠. On a regular basis 하면 regularly라는 부사로 바꿔줄 수가 있겠고요. 규칙적으로라는 의미입니다. They make hypotheses like, if I hear this sound first, it probably will be followed by that sound. 그들은 가설을 만든다. 무엇과 같은? 만약 내가 이 소리를 먼저 듣는다면 그것은 아마도 저 소리가 따라올 것이다. 주어, 동사, 목적어 나왔고요. Like는 이때 접속사로 뒤에는 부사절, 주절의 형태가 이어집니다. If라는 조건의 접속사 뒤로 주어, 동사, 목적어 왔고요. 주절에서 미래 시제가 사용되었기 때문에 조건 부사절에서는 현재 시제가 미래 시제를 대체합니다. 아기들은요, 소리에 대한 기대를 형성합니다. 규칙적인 소리 패턴을 기억하고요. 예상되는 소리 가설을 세웁니다. Scientists conclude that much of babies' skill in learning language is due to their ability to calculate statistics. 과학자들은 결론 짓는다. 언어를 배우는 데 있어서 아기의 기술의 상당 부분이 그들의 통계를 계산하는 능력 때문이다 라고 결론 짓는다. 주어, 동사, 목적어 나왔고요. 명사절이 목적어의 자리에 나왔기 때문에 이때 접속사 that은 생략이 가능하겠죠. 주어는 much of 이기 때문에 셀 수 없는 명사입니다. 그래서 단수 취급을 해서 단수 형태의 비동사가 나왔고요. Due to, because of의 의미로 사용돼서 뒤에는 명사구가 이끌어졌는데요. Their ability라는 명사를 꾸며주는 to calculate는 to부정사 형용사적 용법입니다. For babies, this means that they appear to pay close attention to the patterns that repeat in language. 아기들에게 이것은 의미한다. 그들이 세심한 주의를 기울이는 것처럼 보인다라는 것을. 어디에? 언어에서 반복되는 패턴들에 세심한 주의를 기울이는 것처럼 보인다라는 것을 의미한다. 주어, 동사, 목적어로 명사절이 나왔고요. 명사절 내부 주어, 동사, appear는 뒤에 보어를 취하는 동사죠. 그래서 to pay가 to부정사 명사적 용법으로 보어 자리에 왔습니다. To는 이때 전치사로요. 뒤에는 the patterns라는 명사가 왔는데요. 얘를 선행사로 가지는 that은 주격 관계대명사입니다.
여기 주관 써 넣어주시고요. They remember in a systematic way how often sounds occur, in what order, with what intervals, and with what changes of pitch. 그들은 기억한다. 체계적인 방식으로 얼마나 자주, 어떠한 순서로, 어떠한 간격으로, 그리고 어떠한 음조의 변화로 소리가 발생하는지를 체계적인 방식으로 기억한다. 주어 동사 나왔고요. 컴마 컴마에서 전치사구가 삽입이 되었습니다. 뒤에는 의문사, 주어 동사의 형태로 간접 의문문이 명사절로 왔는데요. 이때 의문사가 how often, what order, what intervals, and what changes of pitch 이렇게 되고 뒤에 나오는 주어 동사는 같은 sounds occur로 생략이 되어져 있는 형태입니다. 과학자들이 결론 지었는데요. 아기의 언어를 습득하는 기술이 통계를 개선하는 능력 때문이다 라고 했습니다. 아기들은요, 언어에 반복되어 있는 그런 패턴들에 세심한 주의를 기울이고요. 소리를 체계적인 방식으로 기억합니다. This memory store allows them to track within the neural circuits of their brains the frequency of sound patterns and to use this knowledge to make predictions about the meaning in patterns of sounds. 이 기억 저장소는 뇌에 있는 신경회로 내부에서 추적할 수 있게 해준다. 소리의 패턴의 빈도를 추적할 수 있게끔 해주고 이 지식을 사용하게끔 해준다. 소리 패턴의 의미에 대한 예측을 하기 위해서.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 나왔습니다. 이때 컴마, 컴마로 within이라는 전치사로 연결된 전치사 구가 삽입이 되었는데요. 뇌의 신경회로 내부에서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이 to track, track에 대한 목적어로 the frequency of sound patterns가 왔는데요. 추적을 하는데 소리 패턴의 빈도를 추적하게끔 해주고 and로 병렬돼서 목적격 보어인 to부정사가 to use로 하나 더 병렬로 왔습니다. 이때 to make는 to부정사 부사적 용법으로 목적의 의미를 추가해 줍니다. 예측을 하기 위해서. 네, 이 소리에 관련된 기억 저장소는요, 뇌의 신경회로 내부에서 소리 패턴의 빈도를 추적합니다. 그리고 지식을 사용하게끔 해주는데요. 이때 소리 패턴의 의미를 예측하기 위해서 지식을 사용합니다.